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스크립트 방송 한번 찍어볼게요. 자, 가스트랑 싸우던 맵인데 망했어요. 제가 다음번에 가스트 보스에 대해서도 알려드리죠. 어차, 어차, 알아? 자, 일단 갑옷부터 꺼내자. 자, 밀어내. 밀어내, 떼, 좋아! 버려, 있던 거. 어? 화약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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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어? 이런 제길, 잠시만요. 이런 건 딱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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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타타타타타타타타. 자, 일단 들어가서 갑옷만 꺼내자. 플러스. 아, 자, 아니, 아, 자, 아, 자, 으차, 봤어? 자, 가자! 자, 오늘은, 오늘 해볼 스크립트는 친구 소환 스크립트란 건데, 아, 모두, 이게 스크립트가 좀 어이가 없어요. 이 스크립트는요, 좀 조금 좋아요. 슬래시 영어 시 이거다. 딴 눌러주시면 이 초록색 친구가 와요. 날 따라와. 근데 이 체력 보이시죠? 체력이 이렇게 없어져요. 해, 나는 다시 백이래. 이 친구는 레벨 일이에요. 자, 빨리 와, 친구야. 우리는 돼지를 잡을 거야. 친구는 멀리 있어도 나 때리면 순간이동을 해요. 잡아요. 불을, 불을 내줬잖아. 불. 일 레벨이라서. 블록백 키우는 것 같아. 샤샤미로. 안 돼, 친구야, 날 때려, 얘가. 아씨, 나 때리면 안 되지. 아, 좋아! 아, 근데 제가 친구를 때리면 얘도 저를 때려요. 때려봐. 때려봐. 이상한 영어가 있는데 뭔 말인지 몰라요. 이 자식이? 어, 좋을 거다. 얘가, 얘가 죽으면 이자로 죽은 걸 달구지.
이런 걸 이용한 속셈은 아니었는데 친구야, 미안하다. 자, 소환! 친구는 여러 마리를 소환할 수 있는 게 잘 소환. 친구들, 난 친구가 세 명이라고 두려워. 아파. 내 친구들 따라와. 친구들의 레벨은 일. 크리퍼한테 뒤져. 어. 자식들 다 뒤졌어. 내가 피까지 소모하면 헛! 에 대가리샷. 안돼, 내가 죽는다. 누구냐? C. 좋아, 친구 소환. 슬래시 C 친구 소환. 슬래시 C 친구 소환. 슬래시 C 친구 소환. 친구 네 명. 좋아, 우리 친구들. 친구 친구들. 자, 저기 큰가 봐. 스켈레톤 보이나? 뜨뜨뜨 뜨뜨. 좋아. 일단 얘는 좋아. 아씨, 저 자식을. 얘들아, 니들 갑옷 좀 먹어. 먹어? 먹어봐, 갑옷. 얘들아, 좀비 잡아, 좀비. 내가 때려야 잡아서 다 안 죽었네. 잡아. 어, 밀치기 군단인가? 무슨? 아! 얘들아, 뭐 하는 거니? 얘들아, 불만 질러? 방화범이야? 그래서 죽이긴 죽인다, 야. 자식들이 말이야. 너네만 모르고 한번 때릴게. 날 때릴 거야, 얘들이. 왜 안 때려, 얘들아. 날 때려 죽여. 아, 안 돼. 야, 어쩔 수 없어, 얘들아. 나 생각. Don't 뭐 어쩌고저쩌고. 미안하지만 얘들아. 시월 좋아. 네, 여러분, 정말 어이없는 모드죠? 여기까지 였어요. 잠시만요. 아, 그걸 할 수가 없네. 자, 친구들과 같이 인사하자. 아! 아씨, 누구나, 아우, 누구야? 가스트겠지. 친구들과 같이 인사해.
친구들아 나와. 이번엔 다섯 명 친구. 친구, 친구, 다섯 명. 친구, 친구, 다섯 명. 친구는 다섯 명. 오질나게 많어. 얘들아 여기 와. 카메라, 카메라. 네, 여러분 여기까지였습니다. 모두 안녕!